국내 ATM에서 현금 뽑았는데 화면에 뜬 수수료랑 앱에서 빠져나간 금액이 다르다? 이거 기분 탓 아니야. 지금 이 순간에도 수수료 계산 구조 모르고 괜히 더 내고 있는 사람들 진짜 많아. 카드 문제도 아니고 ATM 오류도 아니야. 이건 구조 때문이야. 오늘 이 영상 보면 왜 돈이 더 빠져나간 것처럼 보였는지 딱 이해하게 될 거야. 이 장면 한 번쯤은 겪어봤을 거야. ATM에서 100만 원 출금, 수수료 2만 원, 총 102만 원. 그래서 아, 이 정도면 괜찮네 하고 확인 눌렀지. 근데 집 와서 앱 열어보니까 104만 원, 105만 원 가까이 빠져 있어. 이때 다들 같은 생각 들어. 이거 두 번 낸 거 아니야? 나만 호구된 거야? 근데 이거 너만 그런 게 아니라 쓰는 사람 대부분이 한 번씩 겪는 상황이야. 국내 ATM 화면에 뜨는 수수료 보통 약 2%야. 근데 리닷페이는 암호화폐 기반 카드잖아. 즉, 앱 안에 있는 USDT 같은 자산이 현금으로 바뀌는 과정이 중간에 한 번 더 들어가. 이 과정에서 환전 처리 비용이 붙고 상황에 따라 해외 결제 처리 비용도 추가돼. 그래서 ATM에서는 2만 원만 보였는데 앱에서는 모든 비용이 합쳐져서 한 번에 빠져나간 것처럼 보이는 거야. 핵심만 말하면 이거야. ATM은 자기 역할만 보여줘. 지금 이 기계를 쓰는데 드는 비용, 그것만 표시해. 반면에 리닷페이 앱은 거래 전체를 한 줄로 계산해. 출금, 환전, 처리 비용 전부 묶어서 말이야. 그래서 어디서 보느냐에 따라 숫자가 다르게 보이는 거야. 예, 이건 리닷페이만 그런 게 아니라 해외 결제 기반 카드들에서 공통으로 나타나는 구조야. 공식 설명이랑 세부 수수료 기준은 영상 하단 설명란에 있는 링크에 정리해뒀으니까 궁금하면 거기서 한번 직접 확인해봐. 사람들이 억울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딱 하나야. ATM에서는 일부만 보여주고 앱에서는 결과만 보여주니까 같은 100만 원을 뽑아도 소액으로 여러 번 나누면 체감 비용은 더 커지고 한 번에 인출하면 상대적으로 덜 느껴져. 이걸 모르고 쓰면 계속 찝찝하게 쓰게 되고 괜히 서비스 탓하게 돼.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있어. 이 구조를 안다고 해서 무조건 손해보는 건 아니야. 오히려 알고 쓰는 사람이랑 모르고 쓰는 사람 차이가 여기서 벌어져. 카드가 나쁜 게 아니라 이해 없이 쓰면 불리해지는 구조일 뿐이야. 그래서 이걸 알고 나면 쓰는 방식이 달라지게 돼. 오늘은 왜 수수료가 다르게 보이는지만 얘기했어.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니야. 같은 리닷페이 카드인데 어떤 사람은 같은 출금을 해도 체감 비용이 훨씬 적어. 이 차이가 어디서 생기는지, ATM 선택에 따라 결과가 얼마나 달라지는지 이건 다음 영상에서 실사용 기준으로 제대로 풀어줄게. 놓치기 싫으면 지금 구독 눌러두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해둬. 다음 영상에서는 진짜로 돈 덜 나가는 쪽 이야기할게.